여보, 나왔어.
뭐요 이건? 사무실에 웬 불려시가?
사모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아, 그이가 오늘 아침을 못 먹고 나가서 좀 챙겨왔는데 어디 나갔어요?
어머, 사장님이 말씀 안 하셨어요? 오늘 저랑 같이 아침 먹었는데.
같이요?
네, 오늘 아침 일찍 거래처랑 미팅이 있어서 미팅 전에 저랑 같이 먹었어요. 괜히 헛걸음만 하셔서 어떡해요? 사장님도 참 전화라도 해주시지.
아, 네, 알겠어요.
네, 사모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니까짓 게 사모님은 무슨?
어메 눈치 져지겠네. 그날 저녁.
당신 오늘 많이 바빴어?
오늘 당신 왔다 갔다며 전화를 하지.
그러게.
여보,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일 절대 없어. 걱정하지 마.
여자는 남자의 말에 안도하는데.
아참, 오늘 어머님 병원 다녀왔어. 지난번보다 어머님 치매 증상이 좀 더 나빠지셨나 봐.
뭐? 많이 안 좋으신 거야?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잖아. 앞으론 더 자주 찾아뵈야지.
나도 내일 들를게. 당신이 고생이 많네.
다음날 병원.
할머니 방금 잠드셨는데 며느님 되세요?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이거 하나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할머니가 며느님 자랑을 정말 많이 하셔서 궁금했거든요.
아, 그래요? 우리 그이가 저한테 정말 잘하거든요. 저도 잘해야죠.
하필 그때 여자는 비서의 말을 다 듣게 되고 따라 들어오던 남자는 여자를 데리고 들어간다.
김비서, 자네가 여긴 웬일인가?
어머, 사장님 오셨어요?
아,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그거 이리 주세요. 제가 넣어둘게요.
괜찮아요.
김비서는 손도 참 예쁘네요.
그야, 사모님과 달리 전 아직 젊고 예쁘잖아요.
부럽네요. 김비서 손 보다가 내 손 보니까 창피하려고 하네.
남자는 여자의 손을 잡아준다.
무슨 소리야? 난 당신 손이 제일 예뻐.
여자의 눈에선 하트가 나오고 어라? 이 여자 눈에선 레이저가 나오네. 그때 남자의 어머니가 깨어나고.
지선아, 우리 지선이 어디 갔어?
네, 어머님. 저 여기 있어요.
아이고, 여전히 아들은 찾지도 않으시네.
나 배고파 밥 줘. 배고파 죽겠어.
제가 사과 깎아 드릴게요, 어머님.
김비서, 자네는 내일부터 거래처 장사장네 회사로 출근해. 이유는 본인이 더 잘할 테니 말하지 않을게. 아참, 장 사장한테는 이러면 안 돼. 장 사장은 남자 좋아하거든.
여자는 기가 막힌지 쌩하니 나간다.
왜 웃는 거야?
웃기잖아요. 장 사장님은 그렇다 치고 당신은 왜 안 넘어간 거예요?
그야, 난 당신밖에 없으니까.
진짜 사랑은 흔들림 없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해주세요.
이 인간이 진짜 지금이 몇 신데 이제 오는 거야.
아, 사모님이시구나. 일단 이거 좀 받아주세요.
어라, 이게 뭔 상황이래요?
부장님 조심하세요. 여기 이쪽으로 앉으세요. 사모님, 죄송해요. 부장님이 오늘 회사에서 속상한 일이 있으셔서 좀 많이 드셨어요.
그때 이 남자 속이 안 좋은지 오바이트를 하는데.
아유 참, 그러게 적당히 드시라니까 속상하게 정말.
수정씨, 내가 할게요. 늦었는데 그만 가봐요.
네, 술 좀 깨시면 따뜻한 꿀물 한 잔 타주세요. 부장님 꿀물 좋아하시거든요. 그럼 부장님 잘 부탁드릴게요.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화가 난 여자는 술에 취해 자고 있는 남편의 뺨을 후려치는데.
당신 대체 뭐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아야, 왜 이래 여보 아프잖아.
이 시간까지 둘이서 마신 거야? 당신 진짜 미쳤어?
아이 무슨 소리야. 다 같이 마셨는데. 얼마 전에 들어온 신입인데 예쁘지 여보.
이 인간이 진짜!
다음날 아침 남자의 회사.
부장님, 이거 좀 드세요.
아, 고마워 수정씨.
이야, 부장님은 인기 많아서 좋으시겠어요.
그러게요. 나는 여직원한테 언제 저런 거 한번 받아보려나.
놀리지 마세요, 대리님.
이 자식들이 그만하고 가서 일이나 해.
저 부장님, 혹시 내일 저녁에 시간 되세요? 드릴 말씀도 있는데.
그럼 조용히 우리 집에서 애기 좀 할까?
네, 좋아요.
그날 저녁.
자, 이쪽으로.
저 부장님, 아무래도 사모님이 아시면 곤란해지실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자리를.
그때 남자의 집의 문이 열리고
어, 여보.
당신 왔어요?
수정씨 인사해, 우리 와이프.
아, 네, 안녕하세요, 사모님.
어서 와요. 잠깐 봤었죠, 우리?
그 얘기는 하지 말라니까는 여봉.
아유, 부끄러운 줄은 아냐?
잠시 후 남자는 씻은 후 러닝 차림으로 식탁에 앉는다.
야, 내가 좋아하는 닭다리네.
아이 참, 손님 계시는데 뭐 하는 거야?
아, 참 그렇지.
얼른 들어요. 맛이 있나 모르겠네.
여자는 기가 막힌지 눈코입에 지진이 일어나는데 잠시 후
저 그만 가볼게요. 시간이 많이 늦어서요.
그래요. 늦었는데 차로 데려다 줄게요. 우리 와이프 운전 진짜 잘하거든.
아, 아니에요. 택시 부르면 금방인걸요.
그럴래요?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여자가 나가고
늦었는데 괜찮겠지?
그럼 데려다 주고 올까?
당신 진짜!
오늘 아침
아, 여보 오늘 저녁에 그때 그 여직원 집에 올 거야.
뭐, 갑자기 왜?
아직 어려서 그런가 철이 없네. 자꾸 까부는데 당신이 혼 좀 내줘.
치, 혼은 무슨 맛있는 밥이나 한 끼 먹여보내면 되지 뭐.
사랑은 의심이 아니라 믿음 위에서 자랍니다. 오늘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